여러분, 해는 지고 저녁인데 어디서 이 수많은 사람들의 양식을 구해서 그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이렇게 시간을 핑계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기를 내가 10년만 젊었으면, 뭐 이런 핑계 대지 않습니까? 내가 10년만 젊었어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나이가 문제가 아닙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듯이 지금 현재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나간 세월, 지나간 흘러간 물로는 절대로 물레방아를 돌릴 수가 없는 것처럼 과거는 과거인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과거는 과거입니다. 여러분, 과거는 과거인 것이에요. 여러분, 나이와 외모는 꽃과 같아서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버리고 향기도 떠나가 버립니다. 예쁜 마음과 지혜는 샘물 같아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기적은 언제나 우리의 옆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눈을 감으면 세상이 온통 캄캄합니다. 눈을 감아보세요. 여러분, 눈앞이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눈을 뜨면 세상이 환해집니다. 어둠이 다 물러가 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변한 건 없는데 마음먹기에 따라서 세상이 캄캄하기도 하고 세상이 환하게 밝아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변한 게 뭐가 있습니까? 눈을 감으면 앞이 캄캄합니다. 그러나 눈을 뜨면 세상이 환하게 밝아진다는 것이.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감았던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앞길이 환하게 밝아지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